자, 부정대명사. 지난 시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대명사. 자, 대명사. 대명사에서 인칭 대명사 일과에서 되는 거. 그 다음에 지시 대명사, 그 다음에 부정대명사를 하는데, 부정대명사 단어 중에 1번 단어를 one을 했어요. one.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두 번째 하는 것은 우리말로는 좀이라는 단어인데 어떨 때는 some을 써야 되고 어떨 때는 any를 써요. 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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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때. 그러면 언제 우리말로는 100% 똑같아. 100% 똑같음. 그러면 언제 some이고 언제 any냐 하면 some은 긍정 긍정 I have some books 이런 식으로 긍정 긍정일 때 긍정일 때. 그러면 얘는 긍정 아닐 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some이 있잖아. 의문문일 때 예외적으로 쓸 때가 있어. 예외적으로. 이럴 때 Do you want some coffee? 이런 식으로 뭐 좀 드실래요? 뭐 좀 더 할래요? 뭐 뭐 할래요? 이런 식으로 권유할 때 권유 맞지? 유자. 어. 권유할 때는 의문문일 때도 쓰여. 다시 자, 좀이라는 거 막연하게 조금 뭐 나는 좀 가지고 있어요. 약간 가지고 있어요. 너 좀 가지고 있나? 너 좀 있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좀 좀 쓰는 단어가 있잖아요. 요런 애들. 그럴 때는 some이나 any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some은 언제 쓰는가 하면 some은 긍정일 때, 긍정일 때만 쓴다는 얘기예요. 긍정일 때만, 긍정 문장일 때만 쓴단 말이야. 나머지 뭐 나는 I don't have any books 뭐 이렇게 부정이나 do you have 뭐 any books 의문문 if you have blah blah 해서 이런 식으로 있니라고 할 때는 다 any를 쓴다는 얘기야. 근데 의문문일 때 some 쓰는 예외가 있다 그랬잖아. 언제라고? 권유 좀 드실래요 할 때 쓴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문제 풀면서 들어가 볼게. A번부터 가볼게요, 여러분. A번 쭉 내려가 보세요. 8, 9, 10 난이도 있는 거. 자, 8, 9, 10 들어갈게요. A번 some any 중에 알맞은 거 쓰는 거야. 8번 They got blah blah. They got blah. 자, sleep은 sleep인데 무슨 sleep일까요, 여러분? Some sleep이겠어요? Any sleep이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after working 일한 후에 하루 종일 얘는 좀 잤다, 좀 잤다 이렇게 되잖아요. 좀 잤다 이러잖아. 당연히 뭐 이다 긍정문이니까 some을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어렵지 않았어요. 자, 9번 가볼게요. He didn't get blah blah message.
From his friends로부터 얘는 메시지를 받지 않았다. 뭐 어떤 메시지도 받지 않았다. 여러분 보십니까? 이게 부정이죠? 그러면 any 됐죠? He didn't get any message, any message 이렇게 되죠. 자, 10번 갑니다. I don't have toy는 toy인데 뭐야? I don't have 부정이지, 그치? I don't have any toys, any toys. But my brother has. My brother 좀 가지고 있어요. 좀 있어요. Some이겠지. 긍정이니까. 어렵지 않지요? 자, 그러면 B번 가볼게요, 여러분. B의 1번 갑니다. 오늘 밤에 무슨 계획이 있니? 자, 오늘 밤에 이것도 의문문 바로 하면 어렵다 그랬지? 그럼 오늘 밤에 무슨 계획이 있다부터 해봐. 그러면 그냥 긍정문으로. 그러면 여기서 너는 주어 잡아야 되겠지, 그치? 너는 you, 너는 동사 가지고 있다, 계획이 있다, have a plan, have plans, have plans. 그 다음에 have plans인데, have plans인데 뭐 어떤 계획이야? 좀 계획이니까 have any, have 뭐 any나 뭐 요걸 적어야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tonight 이렇게 할게. 오늘 밤에. 근데 너는 계획을 좀 가지고 있니? 이런 식으로 좀이란 단어는 지금은 긍정이니까 some 아니면 any인데 여기서는 any가 적혀 있으니까 any로 바로 가면 되는데, 자, 가지고 있다는데 가지고 있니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앞에다가 이거 의문문만 돼. You have인데 you는 가지고 있니 앞에다가 do만 붙이면 되지, 그치? 그래서 do you have some이겠어, any겠어? 의문문이니까 do you have any plans tonight? 끝. 됐죠, 여러분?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확인을 합니다. 나머지 보시고 점검 받습니다.